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파리입니다. 여러분들이 전투력 1000만 boosting 이벤트를 하면서 받은 칭호들 있잖아요. 이 칭호의 용도와 어떻게 해야 내가 딜을 더 잘 넣을 수 있는가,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려 합니다. 우선 순리 메인 딜링 칭호예요. 평소에 딜할 때는 무조건 이걸 끼시면 되고요. 플레가스를 봉인한 자, 이건 지금 현존하는 파밍 칭호 중에 엔드 칭호죠. 칭호 따려고 노가다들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순리 따는 중이라면은 보스를 모두 처치한 다음에 클리어가 뜨기 전에 플레가스를 봉인한 자 칭호로 스위칭 해주시면은 20% 확률로 칭호 카운트가 추가로 올라간다는 점 참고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풀려난 그림자, 이거 같은 경우는 도핑 칭호거든요. 그냥 때리는 것보다 약 빨고 때리는 게 더 세. 도핑해가지고 괜히 올림픽에서 약 못 빨, 이거의 내부 쿨 타임은 60초인데 60초마다 킬 수 있고 40초가 지속시간이에요. 20초 동안 쉬는 시간이 있겠죠. 이걸 어떻게 계산하느냐, 저 같은 경우는 투지를 먹으면서 계산을 해요. 지속시간이 120초거든요. 1투지에 도핑을 두 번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백귀야행 25초에 한 번씩 내가 쓰는 스킬을 쿨 타임 없이 쓸 수 있게 돼요. 그 뜻은 주력기를 두 번 연속 쓸 수 있다는 거겠죠. 이걸 더 잘 굴리는 방법은 이따가 후술할 칭호랑 같이 엮어서 말씀드릴게요. 강철 기계의 습격, 5kill 칭호로 사용되고 있는데 레이드 싱글 모드 할 때 이걸 넣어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강철 기계 습격을 낀 다음에 보스를 타격해서 디버프를 붙이고 다시 딜링 칭호로 변경한 다음에 딜을 넣어주면 훨씬 더 많은 데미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신들의 황혼, 여러분들이 11신 퀘스트를 깨다 보면은 획득할 수 있게 되는 칭호 중 하나인데, 칭호를 장착하고 각성 효과를 내면은 모든 스킬 재사용 시간 30% 효과를 발동시킬 수 있어요. 근데 이건 내부 쿨 타임 30초예요. 근데 아까 전에 30초 가까이 되는 칭호 하나 있었잖아요. 백귀야행, 이건 25초인데 신들의 황혼이랑 백귀야행을 묶어서 생각을 하면은 되게 편합니다. 백귀야행으로 주력기 두 번을 때려 박은 다음에 신들의 황혼으로 스위칭해서 각성을 해서 쿨 타임을 줄여주고 또 주력기를 한 번 더 쓰는 그런 식으로 가져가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딜러들이 사용하는 칭호 스위칭은 순리, 풀려난 그림자, 신들의 황혼, 백귀야행 이렇게 가져가고요. 칭호 스위칭하는 방법 잘 익혀가지고 멋진 딜러로 거듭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